오늘은 이놈을 잡아왔다고.
너무 웃겨.
그래서
바로 이놈입니다.
뭘까?
뭐예요?
저게 뭐예요?
뭐가 가닥인.
저게 뭘까요?
육포, 육포.
네, 육포예요.
첫 번째 밥도둑은 육포입니다. 자, 검거돼서 육포 검거.
제게 밥도둑이에요?
육포랑 밥이랑요?
육포랑 밥이랑 먹는다고요? 첫 번째 밥도둑은 육포입니다.
육포가 밥도둑이 될 수 있어요?
육포를 먹다 보니까 이 감칠맛이 있잖아요. 고기를 그대로 말린 거란 말이에요. 얘로 만드니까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뭔데?
뭐지?
뭐 어려운 건 아니에요. 대단한 것도 아니고. 하지만 만들어 놓으면 어? 맛있네 하게 되실 거예요.
저게 밥 반찬이 돼요.
어, 정말 상상이 안 가는데요?
지.
와, 이거 뭐야 이게?
어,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요?
고추장인데요.
와, 이거 뭐야 이게?
너무 맛있겠네요.
야, 무시무시한 놈이네. 육포 고추장.
보통 육포 사면 한 이쯤 들어있을 거예요. 많이 안 들어있어.
어, 맞아. 너무 조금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꽉 눌러가지고 얼마 안 들어있어.
좀 제일 싼 걸 했어요. 반찬 할 거니까 뭐 이렇게 비싼 거 필요 없잖아. 그래서 저렴한 거. 가능하면 부드러운 친구들로 하는 게 좋아요.
좀 두툼하고 부드러운 친구들이 있어요. 그게 결과물이 좋아요.
아마 주방에 육포 하나씩 있어요. 선물 받은 것도 있고.
자, 이거를 어떻게 다듬을까? 이건 뭐 간의 수공업이에요. 그냥 이렇게 해서 저것만 좀 힘들어요.
간을 쓰고
간에 수고.
근데 저
이렇게 자르면 돼.
평화로운 마을.
아니, 너, 너무 잘게 가.
결 반대로!
결 반대로.
결 반대로. 그래야 부드러워요.
근데 진짜 얇게 써네요.
가능하면 얇은 게 좋아요.
아.
이거를 귀찮다고 두껍게 자르면 처음에는 괜찮은데 나중에 좀 질겨져요. 요 정도밖에 안 나올 거예요. 한 줌, 한, 한 줌, 한 줌 정도. 요 정도만 만들어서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양념도 간단해요. 이거 뭐 요리라고 할 것도 없어.
자, 여러분 새로운 밥도둑입니다.
프라이팬 뭐 작은 것도 좋고 큰 것도 좋아요. 불은 중불이에요. 세게 하지 마세요. 이거 막 볶겠다는 게 아니니까. 소주잔 하나.
아, 안 볶는구나.
물은 소주잔 하나쯤 넣으면 돼요. 이렇게 넣고 뭐해? 근데 이거 넣어요. 왜 이거 넣느냐면 물 좀 먹으라고.
불리듯.
어, 불리듯. 어, 불리듯.
아, 또 더 부드러워지겠다.
아, 그래야 부드러워지니까.
음. 물도 살짝 머금고 촉촉해지고.
강불에다 확 하면 그냥 확 물만 날라오고 없어지니까 중불에서 살살. 어, 그래도 몇 분 걸려요. 물이 거의 졸을 때쯤에 이렇게 촉촉하게 졸을 때쯤에 어? 물이 사라져 가네 할 때쯤에
어, 조금 몸집이 커졌다.
다진 마늘을 반 숟갈만 넣읍시다.
다진 마늘.
아린 맛을 좀 먼저 날려야겠죠?
네.
많이 넣으면 매력 없어요.
매력 없어. 매력 없어요.
많이 넣으면 매력 없어요.
마늘이 전체적으로 잘 묻게. 오, 이제 지금 약간 요리 냄새가 나. 내가 막 대단한 요리하고 있는 것 같아. 한 이, 삼 분 지나면 물은 거의 사라져요. 중불로 해도, 자근자근 해도. 소주잔 한 개밖에 안 넣었으니까. 그 다음에 뭘 넣을까요? 밥도둑은 달달해야 돼요.
그렇지.
단짠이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자, 하나, 둘,
어우.
둘, 셋.
셋. 한번 스카스카 해주고요. 불은 계속 그냥 중이에요.
그러면 이제 반질반질해져요. 설탕이 녹으면서.
어, 어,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그러면 이제 반질반질해져요.
야, 윤기가 나네요.
설탕이 녹으면서.
와.
그 다음에 뭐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 넉넉하게 넣으셔야 돼요.
셋. 아유, 고소워. 뭔가 요리됐어요. 벌써 냄새가 극다, 극적으로 바뀌어요. 참기름 넣는 순간.
밑반찬 느낌이 확 나죠?
맞아요.
그 다음 불 꺼요. 이제 불 켜면 쪼그라드니까 불은 꺼요. 참기름까지 불 끕시다. 그 다음에 뭐 고추장 세 개, 담푹 세 개예요. 담푹 세 개예요.
오, 오, 고추장 세 개를 넣어?
푹 세 개.
오, 세게 들어가요. 세게 들어가요.
모양에다가.
그러니까 진미.
밥도둑입니다.
잔열이 있으니까요. 충분히 잘 섞여요.
아, 이게 옛날에 우리 소고기 그냥 고추장 볶는 거 그런 거 생각해야 되는구나.
그렇죠. 하지만 전 육포라서 훨씬 다양한 맛이 들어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난
오.
그냥 소고기보다.
그러겠네요. 육포 자체 간이 돼 있으니까.
혹시나 이 단계에서까지 물이 많이 남아있다. 그럼 불을 좀 켜서 얘를 조금 날려주세요. 물이 흥건하면 안 돼요. 이렇게 소스화가 돼 있으면 돼요.
아, 고추장.
비벼 먹을 수 있게.
아, 비벼 먹을 수 있게.
여기다 이제 마지막으로 있으면, 없으면 생략해도 되는데 있으면 이렇게 으깨서 주면 더 좋겠죠.
그래서.
살짝 으깨 넣으면 향이 또 올라오죠.
음. 근데 벌써 맛있어 보여요.
이거면 이제 밥도.
어, 저기 냄새가 벌써 어마어마해요.
이건 육포가 들어간 소스에 가까워요. 근데 비주얼은 정말 육회야.
음, 비주얼은 되게 참기름이 들어가서 반질반질해요.
오. 소고기 고추장 느낌이더라고.
어, 이거 진짜 밥도둑 되겠다.
아.
아니, 저거는 노량진이에요.
갑자기. 오. 자, 진짜 색깔은 약간 육회 비빔.
네.